시작. 일단은 아켈론부터 먼저 한번 솔플 한번 돌아볼게요. 아켈론부터 정화 미션, 아켈론 해안 정화죠. <clears throat> 아켈론부터 갑시다. 그리고 스파크 한번 쓰고요. 스파크 쓰고 브리나카 들고 에코스톤 방업도 올리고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 일곱 대, 여덟 대, 돌진 올리고 아홉 대, 열 대, 열한 대, 열두 대, 열세 대, 열네 대, 열다섯 대, 열여섯 대, 열일곱 대, 열여덟 대, 열아홉 대, 스무 대, 스물한 대, 스물두 대, 스물세 대, 스물네 대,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쉰하나, 쉰둘, 쉰셋. 어, 이게 왜 맞아? 쉰넷, 쉰다섯 다 됐죠. 그 다음에는 광역기를 쓰기 때문에 이렇게 해두고 전장 한번 하고요. 전장 한번 하고 물공포 하나 먹고, 그 다음에 완앱 하나 먹고요. 그 다음에 하데스, 하데스 미르 한번씩 끌을게요. 하데스, 미르 끌고, 그 다음에 루돌프 소환하시고요. 그 다음에 스킬 관리 팔 번에 하이드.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잡을게요.
그리고 얘가 이제 피가 어느 정도 깎이면은 전체적인 광역기를 쓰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예상을 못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펫이 죽더라도 당황하지 말고 뭐 위탈이나 뭐 그림자 은신 이런 걸로 이제 쿨 타임 본 다음에 뭐 재소환 하시거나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가 피 회복을 하는데 이제 위쪽에 얘 스킬 이제 보면은 샤프마인드로 보면 <clears throat> 구름 형상 같은 그런 스킬 쓰거든요. 그 스킬 쓸 때 Celestial 쓰고 그 다음에 위기 탈출하면 캔슬이 되는데, 그런 식으로 캔슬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잡아, 다시 잡아야 됩니다. 안 그러면 피가 회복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안 되고, <clears throat> 셀레하고 위탈하고 그 다음에 다시 루, 루돌프 하이드로 그렇게 시간을 버셔야 돼요. Celestial 같은 경우에는 쿨 타임이 십오 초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잘 생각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뭐 위기 탈출이 쿨이다 하면은 뭐 루돌프 하이드 아니면은 뭐 그림자 은신 이런 걸로 가능하니까 그런 걸로도 어그로, 어그로를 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엔 기본적인 스킬은 돌진하는 거하고, 그리고 앞에 물대포 쏘는 거, 그리고 스매시가 있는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 웬만하면 패스로 Divine Link를 걸어두는데 이제 물대포를 쏠 때는 얘가 무적이 됩니다. 무적이 되니까 그건 주의하시고, 그 다음에 일단 전장 풀렸네. 전장 한번 더 하고요. 좀 멀리 가서 해야 돼요. 그거 같은 경우에는 어 브루나크 끌을 때만 어차피 신경 쓰면 돼, 신경 쓰면 돼가지고 그렇게 큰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돌진 같은 경우에 좀 아프거든요. 여러 타가 들어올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펫 Divine Link 한 펫이 앞에서 때리면 뒤쪽 꽁무니를 때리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하이드를, 하이드로 이렇게 한 번씩 때리면은 얘가 거의 스킬을 잘 안 써요. 대신 이제 광역기가 나온다 하면은 광역기를 맞는 순간에 이제 어그로를 바로 풀어야 되는데 그런 경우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가끔씩 이런 식으로 바닥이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탈 한번 하고요. 아니, 하이드 한번 하고요. 그리고 방금 전에 저런 식으로 캔슬 되는데 어떤 경우냐면 어그로를 푼 거예요. 말 그대로. Celestial 쓰고 위기 탈출하는 것도 강제로 어그로를 푸는 거거든요. 그래, 그래가지고 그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대신 이제 광역기 맞았을 경우에는 이제 루돌프를 소환 못하다 보니까 어, 맞고 나서 바로 쓸 경우에는 웬만하면 루돌프 뭐 재소환해서 타도 상관없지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쓰고 나서 바로 진마가 이제 광역기를 씁니다. 광역기를 쓰고 예, 소환하고, 돌진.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껍데기 강화가 있거든요. 보라색 게이지 차면서 이렇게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전장을 한번 하고요. 천천히 까야 돼요, 이거는. 그 다음에 데스마크 한번 하고, 데스마커, 데스마크 한번 하고요. 파샷 같은 걸로 풀 딜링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바로 이런 식으로 쓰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그냥 또 까시면 돼요. 상관없어요. 그리고 하데스 미러 한번 더 긁을게요. 하데스 미러 같은 경우에는 반각이 이제 오 분 지속이거든요. 그리고 저렇게 쓰면은 셀레스티얼 한번 쓰고요. 위탈 한번 하고요. 이렇게 하면 풀리죠. 그 다음에 그림자 은신으로 빠질게요. 그림자 은신으로 렉 걸렸는데 상관없어요. 루돌파이드 할게요. 이런 식으로 하면 풀리죠. 그리고 전장 한번 하고요. 광역기를 또 쓸 수 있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광역기를 쓸 경우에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사용하셔야 됩니다. 스킬을. <clears throat> 광역기 쓰고 나서 바로 저렇게 쓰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저런 경우만 조심하시면 돼요. 저걸 캔슬 못 시키면은 이제 얘가 이제 무적기를 씁니다. 아, 무적기래 그 뭐고 피 회복 그 패턴을 쓰니까 그런 경우만 조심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깨죠. 이런 식으로 하시면 솔플 가능합니다. 녹화 여기서 종료할게요.